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단체 활동을 당분간 중지하고 개인 활동에 들어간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팬들에게 전해준 방법은 페스타 콘텐츠 방탄 회식이었습니다. 물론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는 여러 커뮤니티에서도 부정적인 의견이 나오고 사실상 해체 아니냐는 비약도 있으며 하이브의 주가는 떨어졌기에 이런 말을 공식적으로 전하지 말고 어쩔 수 없이 오는 군백기니까 그냥 솔로 앨범을 내고 그냥 개인 활동을 했으면 이러한 결과가 없었을 것이다. 혹은 그냥 공지로 내지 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만 저는 이렇게 한 시간짜리 영상으로 다음 일정들을 알려준 것이 방탄소년단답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엠은 해당 영상에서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얘기했습니다. 저는 방탄소년단을 오래 하고 싶고 오래 하려면 제가 저로 남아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다 솔직하게 얘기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러나 저희는 늘 진심이에요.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이유는 노래도 퍼포먼스도 관계성도 있겠지만 그 노래, 무대가 더욱 진심으로 보였고 그래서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언제나 자신들의 이야기를 솔직히 썼고 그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모두가 함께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왔던 방탄소년단이 그동안과 다른 지금부터의 계획들을 솔직하게 공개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을 굳이 보여주기 싫은 자신들의 고민, 걱정, 생각들을 다 토해내는 것이 완벽하지 못할지라도 포장이 없는 방탄소년단 다웠습니다. 방탄회식 녹화 다음날 올라온 알엠의 인스타그램입니다. 자신의 흠, 치부까지 드러낼 수 있을 정도로 용감해져야 한다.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용기를 내어 글을 쓸 수 있을 것이다. 덧붙여 알엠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내가 이런 걸 얘기하면 되게 무례한 것 같고 팬들의 기대를 저버린 것 같고 우리는 팬들을 키웠는데 나는 그들의 기대에 보답하지 못하게 될까봐. 제가 이렇게 지금 활동이 사실 괴롭다고 얘기하면서도 제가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게 여러분이 그거를 미워하실까봐. 사실 요즘 콘텐츠를 보면 알엠이 팬들에 대해 많은 것을 보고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게임 개발 콘텐츠에서도 알엠은 만약 제가 팬분들이라면 지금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게임에 대해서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말을 시작했는데요. 게임에 대한 기대치까지 확인했던 알엠, 마찬가지로 그간 방탄소년단에 대한 기대치, 리더로서의 기대치를 충족시켜주기 위해 애썼던 알엠, 그리고 방탄소년단 멤버들. 방탄의 수고는 아미가 알아 가 실태에 떴습니다. 항상 진심인 멤버들에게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의 아미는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그대로 이해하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